인도에 살고 있던 18살 쿠마르는 평범한 소년이었습니다. 배가 자주 아픈 만성복통에 시달리는 것을 제외하면요.
야, 너 요즘 자꾸 배가 나오는 것 같다? 그렇지. 배에만 살이 찌는 건가? 이상하네.
쿠마르는 언제부턴가 배가 점점 부풀어 오르는 이상한 증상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있던 어느 날.
엄마, 배가 너무 아파 죽을 것 같아요.
쿠마르, 왜 이러니? 빨리 병원에 가자. 더 이상 참기 힘든 고통에 쿠마르와 가족들은 급히 병원을 찾았습니다.
선생님, 저희 아들 상태가 어떻습니까? 배가 부풀어 오르면서 아프다니 이상하군요. 종양일지도 모르니 일단 복부를 촬영해 봅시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는데요.
놀라지 말고 들으십시오. 쿠마르의 뱃속에 태아가 있습니다.
네? 남자인데 임신을 했단 말인가요?
그건 아닙니다. 여기를 보시죠.
놀랍게도 쿠마르의 뱃속에는 털로 온몸이 뒤덮인 태아가 들어있었습니다.
아, 악마다. 우리 아들 몸속에 악마가. 진정하십시오. 이건 악마가 아니라 사람의 뼈, 치아, 털로 뭉쳐져 있는 태아의 일부입니다. 흔한 케이스는 아니지만 기생태아라고 하죠.
실상은 이러했습니다. 쿠마르의 엄마는 18년 전 쌍둥이를 임신했습니다. 하지만 쌍둥이 중 태아가 탯줄을 타고 다른 태아의 몸속으로 들어가면서 쿠마르는 50만 명 중 1명 발병하는 희귀병인 태아 속의 태아라는 병을 앓게 된 것입니다. 이 병은 중국, 태국, 방글라데시, 인도 등 세계 각국에서 보고된 바가 있으며 몸이 붙어서 태어나는 샴쌍둥이보다 안 좋은 상태입니다. 어릴 때 배가 부풀어 그 존재를 알게 되는 경우와 달리 쿠마르는 무려 18년 동안 쌍둥이 형제를 뱃속에 담아둔 채 성장했던 것이지요. 만성복통의 원인을 찾게 된 쿠마르는 뱃속의 태아를 꺼내는 수술을 받았습니다. 쿠마르의 뱃속에서는 뼈와 치아, 털로 뭉쳐진 한때는 태아였던 덩어리가 나왔습니다. 다행히 쿠마르는 수술 후 건강을 되찾고 지금은 잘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